자연에 살다 제이 편 설악 엄소리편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땅엔 농막 인사드립니다. 항공 촬영 승인 후 촬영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엄소리에 위치한 토지로 급매물을 소개합니다. 지주님이 연로하시어 나온 급매물로 주인님께서 사용하시던 컨테이너 농막과 전기와 지하수 개발을 하여 현재 사용 중인 곳으로 몸만 오시면 됩니다. 산세가 부드럽고 울창한 숲과 맑은 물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자연 그대로의 청정지역으로 나지막한 산인 해발 삼백칠십삼 미터의 벽암산 북쪽 끝자락에 위치한 정남향의 토지로 타원형의 경사가 완만한 계단식 밭입니다. 또한 이 차선 마을 도로에서 약 사십 미터가량 떨어진 토지입니다.
내게 너의 존재는 마치
배산임수 형태의 정남향 토지로 뒤에는 얕은 야산이 받쳐주고 있고 앞쪽으론 봉미산 서쪽 기슭에서 발원이 되어 이곳 엄소리로 흐르는 미원천의 지류인 설곡천이 흐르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어 약간 올라앉아 있는 남향의 토지입니다.
언제나
이곳 내 땅 토지에는 조경용 소나무가 식재되어 있으나 현재는 주인님께서 연세가 많고 관리하기 힘든 상태라서 급히 나온 급매물입니다. 그동안 주인님께서 사용하였던 컨테이너 농막 그리고 지하수 개발과 전기도 사용하였던 곳입니다.
감사해.
일반적으로 주택용 토지로 다들 좋아하는 여건의 토지입니다. 주인님이 시세대로 팔아달라고 하였으며 주변에는 크고 작은 산들이 많고 큰 계곡물이 있어 좋은 곳으로 이곳을 캠핑장이나 글램핑장, 차박용 부지 또는 세컨하우스, 전원주택용 부지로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바로 옆 마을에는 반딧불이 많이 관찰된다는 반딧불마을이 있는 곳으로 청정 그 자체이며 설곡천 일대는 청정지역으로 설곡천을 따라선 다수의 펜션과 캠핑장 등 휴양지로 소문난 지역입니다. 또한 경치가 아름답고 숲이 우거져 있어 가족 여행지로 유명한 해발 육백여 미터의 곡달산이 주변에 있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엄소리에 위치해 있고 지목은 전, 면적은 사백사십구 평으로 농지 전용 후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인 계획관리지역이라서 토지 효율성과 투자가치가 기대되는 곳이죠. 배산 임수 형태의 정남향 토지로 컨테이너 농막이 설치되어 있고 전기와 지하수를 사용 중인 곳입니다. 주변에는 크고 작은 산과 큰 계곡물이 좋은 곳으로 설곡천을 비롯한 미원천, 벽계천 등 많은 하천들이 있어 놀거리가 풍부한 곳입니다. 이곳을 캠핑장, 글램핑장, 차박용 부지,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용 부지로 추천드립니다.
지주님의 개인 사정으로 나온 급매물로 컨테이너 농막과 전기, 지하수를 포함하여 총면적 사백사십구 평을 평당 구십만 원에 급매매합니다. 내 땅 앞쪽으론 맑고 깨끗한 설곡천이 흐르고 반딧불마을이 주변에 있는 청정지역으로 맑은 공기와 자연의 소리가 있는 자연 그대로의 청정 그 자체입니다. 이곳으로 오시는 길은 서울 강동구 강일 아이씨에서 약 삼십여 분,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설악 아이씨에선 팔 분 거리에 위치한 곳으로 서울 수도권에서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특히 설악행정복지센터에선 십여 분 거리로 이곳 행정복지센터 주변에는 초중학교를 포함한 하나로마트와 농협, 소방서, 보건소 등 많은 주민 편의시설들이 있습니다.
난 늘 행복해.
내 땅 주변에는 하루 등산 코스로 알맞은 곡달산과 대자연 속에서 여러 동물들과 교감하며 체험할 수 있는 가평 양떼목장이 주변에 있으며 산세가 부드럽고 울창한 숲과 맑은 물이 조화를 이루는 벽암산이 있습니다. 특히 내 땅 앞 설곡천을 따라선 여러 곳의 캠핑장과 펜션들이 많은 곳이며 반려견과 함께 캠핑이나 글램핑이 모두 가능한 가평림 그독 애견파크 캠핑장이 있습니다.
내게 너의 존재는
지리적, 지형적 조건이 너무나 좋은 이곳은 수도권에서 가깝고 공기도 좋고 맑고 깨끗한 물을 맞이하는 곳입니다.
비추는 햇살과 같아.
이런 곳을 세컨하우스나 전원주택 또는 캠핑장, 글램핑장, 차박용 부지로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사람이 되어
좋은 정보들이었나요?
언제나
많은 관심과 빠른 검토 있으시길 부탁드리며 상담 문의는 영상 상단에 전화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힘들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생각지 않은 많은 일들로 힘든 적도 있어.